자, 오늘은 육이오 전쟁 이후의 경제성장 모습을 알아봅시다 해서 뒷부분을 먼저 나갈 거예요. 뒷부분. 자, 오늘은 교과서 백칠십육 쪽이에요. 자, 경제 부분을 먼저 공부할게요. 왜냐면 다음 주에 평가가 있으니까 우리, 아, 우리나라의 경제성장 해가지고 이쪽을 먼저 공부하고, 그다음에 시험 끝나고 선생님이랑 이제 앞부분을 여러 가지 활동으로 한번 해봅시다. 자, 경제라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경제. 이 경제를 흔히 어려워하는데, 경제는 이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결국 돈이다. 이 돈의 흐름, 이것이 바로 경제라고 하는 것이에요. 즉, 돈을 우리가 벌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돈을 쓰기도 하죠. 그 다음에 뭐 저축도 하고, 뭐 다양한 것들을 하죠. 이런 것들을 경제라고 생각하면 돼요. 경제는 즉 돈의 흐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어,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백칠십육 쪽에 육이오 전쟁 이후의 경제성장 모습을 알아봅시다 라는 것이에요. 자, 육이오 전쟁 이후가 왜 하필이면 이때 이후에 이 경제가 굉장히 많이 성장한다. 즉 자란다. 그 다음에 많이 변화하기 때문이에요. 이전에는 육이오 전쟁 이전에는 솔직히 말하면 일제시대기도 했고, 그치? 일제시대기도 하고, 이전에는 뭐랄까 경제라고 부를 만큼 산업이라고 하는 게, 산업은 이제 뭐 물건을 만드는 그런 것들을 산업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크게 발달하지 못했던 시절이니까 이 이후의 모습을 좀 더 이해하는 게, 어, 좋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한번 내용을 한번 봐봅시다. 과연 우리나라는 육이오 전쟁 이후에 경제를 어떻게 성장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우리나라는 육이오 전쟁으로 산업시설이 대부분 파괴되었고 국토 전체가 폐허로 변했다라는 거죠. 자, 결국 그 전에 있던 이런 산업시설들이 대부분 파괴되고 우리나라 땅, 땅인 국토가 폐허가 돼버렸다라는 거죠. 이전에 산업시설이라고 하면 뭐 어쨌든 조그만 공장 같은 것들이 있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전기를 생산하기 위한 뭐 발전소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뭐 댐, 댐, 전기를 생산하는 댐, 뭐 이런 것들 등등이 있었을 텐데, 결국 전쟁 과정에서는 이 산업시설이라고 하는 것을 다 파괴해버린다라는 거죠. 전쟁시설에서 산업시설을 왜 파괴할까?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어요. 왜 파괴하겠어, 결국? 전쟁을 해서 전쟁에 필요한 무기들을 만들겠죠, 얘들아? 이 무기를 만들려면 결국 이 무기를 만드는 것도 무슨 시설에서 만드는 거야? 요 산업시설에서 만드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결국 이런 것들을 다 부셔버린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무기를 만들려면 공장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공장에 전기를 공급하려면 뭐 발전소라든지 댐이 있어야 되니까 결국 무기를 못 만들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상대방의 산업시설을 전부 다 파괴시켜버리는 거예요. 뭐 폭격을 가해버리기도 하고 비행기를 끌고 가서 폭격을 해버리기도 하고, 아니면 자기가 후퇴하면서 상대방이 공장이나 이런 걸 못 쓰게 하려고 그냥 부셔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렇죠? 폭파시켜버리고 후퇴하는 경우도 있고, 다양한 이유로 산업시설을 다 부셔버렸다라는 거죠. 파괴된 여러 시설을 복구하고 경제적으로 자립하기 위해서, 결국 경제적으로 자립한다는 것은 스스로 일어난다. 스스로 하기 위해서 공업을 발전시키는 데 힘을 모았다. 이 문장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뭘 발전시키려고 노력한다? 공업이에요. 끝까지 읽고 나서 한번 설명 음, 다시 할게요. 천구백오십 년대는 다른 나라의 도움을 받았다라는 거죠. 자, 다른 나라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 이 다른 나라의 도움을 받는다는 게 무슨 뜻일까? 결국 돈과 그 다음에 기술 이런 것들을 빌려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농업이 중심이었다라는 거죠. 왜 우리 조선 농민체험기 기억나요? 결국 농업이 중심이었다. 쌀 뭐 이런 것들을 만드는 그런 것들이 중심이었는데 이것을 공업 구조로 바꾸려는 노력을 굉장히 기울였다라는 거예요. 이 시기에는 생산에 필요한 물품을 만드는 식료품, 식료품이라는 것은 얘들아 먹을 것. 그 다음에 섬유공업은 뭐냐면 옷이에요. 소비재 산업이 주로 발달했다. 소비재 산업은 뭐라고 하냐면 결국 사람들이 즉시 즉각적으로 쓸 수 있는 물건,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것들이 바로 소비재라고 해요. 소비재. 말 그대로 사람들이 바로 소비한다. 바로 쓸 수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밑에 예를 들면 이런 공장이 나와 있는 거예요. 설탕 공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밀가루 공장이라든지. 자, 이게 바로 대표적인 소비재야, 소비재. 왜? 즉각적으로 뭐 할 수 있어요? 먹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알겠나요? 자, 그러면 공책에다가 한번 이 내용들을 정리해 볼게요. 자, 자, 천구백오십 년대 이전. 자, 결국 육이오 전쟁이 천구백오십 년이잖아요. 천구백오십 년대에 경제성장을 한번 정리해보자.
그러면 천구백오십 년대 이전에는 오십 년보다 이전, 이전에는 결국 무슨 중심의 국가였다? 우리나라는 농업 국가죠. 농업. 알겠나요? 즉 농사를 많이 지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알겠나요? 어, 일제시대에도 농사를 많이 지었고 조선시대에도 농사를 지었고 여전히 농업을 많이 하는 나라였다. 그러면 왜 농업을 많이 했을까 생각해 보면 되겠죠. 땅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다 이렇게 벼를 심어서, 어, 갑자기 조선 농민체험기가 떠오르네요. 그쵸? 벼를 심어서 결국 여기서 쌀을 만들어내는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일을 하는 거예요. 그쵸? 농업을 결국 지었다. 농업을 지었다는 얘기는 결국 뭘까요? 대부분 먹고 살기 위해서겠죠? 결국 먹고 살기 위해서 농업과 농사를 지었다는 걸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근데 농사의 단점은 무엇이냐? 결국 농사의 단점이 있어요. 단점. 첫 번째, 농사를 지어서는 많은 돈을 더 이상 벌기가 쉽다, 어렵다? 어렵더라라는 거예요. 많은 돈을 벌기가 어려워요. 왜냐? 우리나라 땅보다 훨씬 넓은 그런 외국에도 쌀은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농사를 지어서 쌀을 팔아서는 많은 돈을 벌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그 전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농사를 대부분 짓는 건 결국 자기가 농사를 지어서 자기가 다 먹었다 이 말이죠. 그렇죠? 대부분은 그렇게 먹고 살기 위해서 단순히 그냥 먹어버린 거지. 그지? 먹고 살기 위해서 지었지 이것을 팔기 위해서는 남는 게 거의 없는 거지. 그러다 보니 남는 게 있어야지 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많은 돈을 결국 벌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알겠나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중요한 건데, 이 물건을 생산한다는 것은 결국 그 물건에 가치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해. 그지? 근데 쌀은 가치가, 물론 쌀도 중요하죠. 어, 먹고 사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하지만 쌀의 가치는 별로 높지가 않아요. 쌀 한 가마니를 팔아봤자 돈이 얼마 되지 않는다. 근데 여러분이 쉽게 생각을 해보세요. 쌀보다는 예를 들면 뭐 신발이라든지 뭐 휴대폰을 만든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것은 쌀보다 훨씬 가치가 어떤 것이지? 훨씬 높다. 그지? 훨씬 비싸게 팔 수 있는 것들이더라 라는 것이. 그러니까 결국 농업보다는 결국 가치가 높은 것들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야? 결국 농업의 한계예요. 농업의 한계. 농업은 결국 무슨 한계점을 가지고 있냐면 제일 중요한 건 농사를 지으려면 땅도 있어야 되지만 날씨가 좋아야 돼. 날씨가. 그 다음에 수많은 사람의 노동이 필요해. 그쵸? 날씨를 예를 들어 보면 날씨가 안 좋아서 흉년, 즉 날씨가 갑자기 안 좋아져 가지고 쌀을 얼마 생산하지 못하게 되면 쌀값이 갑자기 엄청 올라 버리는 거야. 반대로 날씨가 너무 좋아서 풍년이 나면 또 풍년대로 문제예요. 지금 우리나라에 있잖아요. 양파가, 여러분 먹는 그 양파 있잖아요. 짜장면에 들어있는 양파. 양파가 엄청 농사가 잘 됐대요. 그래가지고 이 양파가 엄청 남아돈대. 근데 그러니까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이 양파 값이 너무 떨어지는 거야. 양파가 너무 싸. 값이 완전히 너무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 양파를 농사를 지어서 양파를 팔아봤자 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가 갑자기 양파를 많이 먹을 수는 없잖아요. 야, 양파 싸다. 우리 양파 엄청 먹자. 이러면서 집에서 와서 양파를 뭐 먹진 않잖아. 어, 결국 사 먹는 양파의 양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데 양파가 너무 많이 지금 음, 생산이 돼버렸다. 그러면 양파가 완전히 우리가 이제 이런 말 하니까 똥값이 된다고. 그러니까 완전히 값이 너무나 오르락 내리락이 심해. 그러니까 많은 돈을 벌기가 어려워. 농사라는 것은. 운이 좋으면 뭐 조금 벌 수 있지만 이게 일정하지가 않은 것이죠. 그 다음에 또 농사, 일은 일대로 힘들어. 아침에 나가서 잡초 뽑고 저녁에 또 뽑고 나중에 탈곡하고. 그러니까 결국 이런 농업들의 한계가 존재한다는 거죠. 알겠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어쨌든 가치가 높지 않다. 그 다음에 흉년이 들건 풍년이 들건 이런 양이 너무나 변하게 된다. 결국 생산량이 많이 변화한다는 거지. 이런 것들은 꾸준히 돈을 벌기가 어려워요. 꾸준히 돈을 벌기가 결국 어렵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결국 뭐냐면 어, 공장처럼 뭔가 재료만 있다면 빠르게 생산하는 게 어려워요. 농업은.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뭐 올해 배추가 엄청 맛있는 거야. 배추가 엄청 좋아. 근데 이 배추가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흉년이 들어서 배추가 양이 적은 거야. 배추가 근데 여러분 다 김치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배추의 양이 적어지면 결국 배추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 배추가 김치는 누군가 먹어, 우리 다 먹어야 되는데 배추가 얼마 없으니까 배추 가격은 엄청나게 오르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이 배추가 그러면 가격이 비싸진다고 해서 갑자기 배추를 심어서 이 논에다가 갑자기 배추 씨앗을 뿌린 다음에 뭐 한 십 일 만에 수확을 할 수 있어요? 이건 불가능한 일이잖아. 그지? 근데 예를 들어보면 신발? 여기 나와 있는 신발을 예를 들면 신발은 있잖아. 여러분이 신발을 만들었는데 이 신발 신상품이 엄청나게 잘 팔려. 그러면 여러분은 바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공장 운영하는 사람이라. 바로 공장을 풀 가동하면 되겠죠. 그렇죠? 공장을 밤새 돌리면 되죠. 그러면 신발을 생산량을 만들어내는 걸 생산이라고 그래요. 이 생산량을 엄청나게 늘릴 수가 있겠죠. 그렇지? 이거는 재료만 있다면 얼마든지 오늘 당장이라도 할 수 있는 일이야. 반면에 농사는 많이 팔리고 가격이 비싼다고 해서 갑자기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것이다 이 말이야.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결국 농사는 아무래도 우리나라를 발전시키기 위한 산업으로는 적절하지 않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농업 중심의 국가를 결국 뭘로 바꾸려는 노력을 하는 것이다? 공업 중심의 국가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에요. 어, 선생님 그럼 쌀은요? 쌀 여전히 우리나라 농사 짓죠. 그러면 농사는 농사대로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기계로 짓는다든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농사에서 필요한 것들 중에서 많이 해외에서 사 먹는 거지. 해외에서 수입을 해오는 거죠. 해외에서 들여오는 방법으로 해결을 한다. 그 대신 우리는 공업을 발달시켜서, 그치? 많은 돈을 벌어가지고, 그쵸? 많은 가치, 많은 돈을 벌고 많은 가치 있는 물건을 생산해서 더 많은 돈을 벌고 그 돈으로 이런 농업에서 만들어 먹던 것들, 생산해서 먹던 것들을 우리는 사오면 된다. 이런 형태의 국가로 변하는 것이에요. 그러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을 기울이는 것이다. 알겠나요? 자, 십오 분 문제가 있으니까 여기서 끊어서 다시 하겠습니다.